가정예배 드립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어, 제목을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한 말씀입니다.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에, 그들, 그, 그들의, 그들이 너희를 영, 영주할 처소로, 어, 영원히 거할 처소로, 그 말이지요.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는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그렇죠. 적은 것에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아, 그 적은 것부터 우리가 떡잎, 어, 적은 것부터 그렇게 맡겨가지고 큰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뜬 잎부터 안다고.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clears throat> 누가 너희의 것을 어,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그러니까 남의 것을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맡길 수가 없다 그 말이죠. 지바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라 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중요한 것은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을 물질의 자리에 올려놓으면 안 된다 그 말이죠. 어, 하나님의 자리를 물질의 자리에, 하나님은 물질을 다스리고 물질을 지배하시는 분이지 하나님과 물질과 동등한 그런 자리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어, 하나님은 재물도 주시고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지는 놀라운 역사가 함께하는 큰 응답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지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불의한 재물로서 적은 것에 충성하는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될 수가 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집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것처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가족들과 자녀들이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을 경히 여기고 하나님을 높이는 귀한 가정이 되고 우리 자녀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죄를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